모세가 살던 시대에 이스라엘은 애굽의 지배 아래 노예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구원이란 애굽의 지배에서 벗어나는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애굽에서의 노예 생활이 너무나도 힘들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통과 부르짖음을 하나님께서는 외면하지 않으셨고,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그들을 애굽의 지배에서 건져내 주시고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이끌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을 벗어나기만 하면 천국이 그들 앞에 열릴 거라 기대했는데 그들의 기대와는 달리 광야라는 힘들고 어려운 현실이 그들 앞에 도래한 것이었습니다. 애굽만 벗어나면 고생 끝, 행복 시작일 줄 알았는데 애굽을 벗어나도 또 다른 문제들이 자기 앞을 가로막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문제는 마실 물이 없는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흘길을 걸어오는 동안 물을 먹지 못했다고 하니 얼마나 목이 말랐겠습니까? 그렇게 사흘을 갈증과 싸우다가 마라에 이르러서 겨우 물을 만나게 됩니다. 그러나 기쁨도 잠시, 그 물이 써서 마실 수 없게 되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절망에 빠지게 됩니다. 사람에게 마실 물이 없다는 것은 죽음에 이르는 고통이요 절망입니다. 구원을 얻은 줄 알았는데 죽음의 고통이 자신 앞에 도래한 것입니다. 참으로 안타깝고 암담한 현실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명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주로 영접함으로 인해 구원을 얻었습니다. 아멘. 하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다고 해서 이 땅에서 어려움들이 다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어려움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구원을 정의할 때 어려움 없는 삶이라고 정의하시면 곤란합니다. 구원이란 하나님이 이끄시는 삶, 하나님이 영원토록 함께 해주시는 삶입니다. 인생이라는 광야길에서 우리에게 광야의 모래바람과 같은 문제가 우리에게 불어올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 속에 많은 문제들이 이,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여러 모양의 문제들만큼 사람들도 여러 가지 모양으로 반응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을 보십시오. 그들은 출애굽, 출애굽 속에, 그 출애굽의 감격 속에 광야로 나왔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물이 없는 기갈의 문제가 다가오자 그들이 보인 반응은 원망을 쏟아내는 것이었습니다.
애굽의 지배 아래에 있을 때만 해도 애굽의 지배에서 벗어날 수만 있다면 그것만으로 천국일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 감격도 잠시, 하나님께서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출애굽까지 시켜 주셨건만 그들에게 또 다른 문제가 당면하자 바로 원망을 그들의 입에서 쏟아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인생길에서 문제라는 것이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끼어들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인생이고 현실입니다. 문제라는 것이 우리 삶에 끼어들었을 때 나타나는 그 반응이 바로 신앙입니다. 신앙이란 주일날 교회에 와서 예배드리는 것 하나만 가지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는 중요합니다. 하지만 부분적인 것입니다. 진짜 신앙의 모습은 모든 인생 가운데 하나님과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려움이 자신과 하나님 사이에 끼어 들어왔을 때 어떻게 반응했는지 스스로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은 지금 하나님과 자기 사이에 물이 없다는 문제가 들어오자 원망으로 반응합니다. 이 원망의 반응은 오늘 본문의 사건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광야 사십 년 생활 동안 몇 번씩 반복되는 패턴이었습니다. 문제가 생기면 원망하고 하나님의 구원을 베풀어 주시면 웃고 살다가 또 문제가 발, 문제가 생기면 바로 하나님께 원망을 쏟아냈습니다. 참으로 한심스럽게 짝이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이지만 한편으로는 그들의 마음이 이해가 가기도 합니다. 어두운 그 광야 속에서 문제가 닥쳤으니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이 그들을 그렇게 내버려 둘 때는 그들을 버리신 것이 아니라 그들을 보호하실 방편이 충분히 있었기에 그냥 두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기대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그 하나님의 기대를 깨버리고 늘 원망과 불평으로 일관하였습니다. 하나님과 자신 사이에 문제가 끼어들었을 때 이스라엘처럼 원망과 불평을 쏟아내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문제만 보고 자신 안에서 해답을 찾으려고 그 문제 속으로 들어가는 사람에게는 답이 없습니다. 이는 문제 자체만 크게 보는 사람이기 때문에 스스로 그 문제에 빠져버려 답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문제 너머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이 문제에 대한 해답을 주실 것이라 기대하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하나님이 그 문제의 답을 주십니다. 문제에 빠져 휩쓸리게 되면 그 문제는 결코 해결되지 않습니다. 두려움에 휩싸여 원망과 불평을 쏟아낼 뿐입니다. 그리고 결국 여기에는 답이 없습니다.
나와 하나님 사이에 문제가 끼어들었을 때 이 문제 너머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 문제를 이겨내게 하시며 넉넉한 힘을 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 믿음이 바로 진짜 신앙입니다. 신앙과 비신앙의 기준 구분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신앙이 없는 사람은 문제에 빠져서 그 문제 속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 신앙이 있는 사람은 문제가 있지만 그 문제를 밟고 하나님 앞에 가는 사람입니다. 문제에 빠져 빨려 들어가지 마시고 문제를 밟고 일어나시길 소망합니다. 모세도 이스라엘과 마찬가지로 사흘길을 가는 동안 똑같이 물을 먹지 못했습니다. 똑같이 목이 말랐습니다. 똑같은 문제를 만났는데 이스라엘과 모세가 보인 반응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모세가 보여준 인생의 문제에 대한 첫 번째 승리 비결은 바로 믿음으로 하나님을 끝까지 바라본 것이었습니다. 이십사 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백성의 시선은 모세를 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십오 절을 보십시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모세가 어디를 바라보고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똑같이 물이 없다는 문제를 만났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터지자 이스라엘은 사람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그 사람에게 해답이 없자 원망과 불평을 쏟아냅니다. 그러나 모세는 사람을 찾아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하나님께 답이 있다는 것을 믿고 하나님께 나아가 손을 벌려 부르짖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인생의 문제가 터지면 마음이 조급해집니다. 조급해지면 시야도 좁아지고 그 문제에 빠져 빨려 들어가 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것은 보통 사람의 모습입니다. 신앙인과 비신앙인의 차이도 여기서 드러납니다. 신앙인과 비신앙의 차이는 교회 오고 안 오고가 아닙니다. 물론 교회 출석하는 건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하지만 문제가 터졌을 때 하나님을 던져버리고 그 문제 속으로 쏙 빨려 들어가는 사람은 진짜 신앙인이라, 신앙인이라 말할 수 없습니다. 진짜 신앙인은 문제가 주어질 때 그 문제 너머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문제를 들고 하나님께 달려가는 자입니다. 그러므로 진짜 신앙인의 시선에는 하나님이 떠나질 않습니다. 여기 계신 모든 성도님들의 시선에서도 하나님이 떠나지 않길 소망합니다. 평소에는 신앙이 좋다, 좋다, 좋다가도 문제만 터지면 하나님을 던져버리고 그 문제 속으로 들어가 해결하려 하지만 결국에 답이 없는 것을 깨달을 때가 많습니다. 우리의 힘이나 능력 가지고 해결이 안 되는 문제가 더 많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붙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문제보다 작으십니까?
그럼 하나님이 우리, 우리보다 능력이 없으십니까? 우리는 이 질문에 아니요, 아니요라고 대답은 잘합니다. 그런데 막상 문제가 터지면 조금 전에 대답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그 문제로 쏙 빨려 들어가 버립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인생의 문제가 발생했을 때 모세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문제가 발생해도 그 문제에 빨려 들어가지 않고 하나님을 그 시야에서 놓지 않았던 모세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문제를 만날 때 하나님과 함께 문제를 만나길 소망합니다. 문제를 풀어가실 때 하나님과 함께 그 문제를 풀어가시길 바랍니다. 모세는 문제를 만났을 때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오늘 본문 앞장인 출애굽기 십사 장에는 홍해 앞에선 이스라엘이 나옵니다. 앞에는 홍해, 뒤에는 애굽 바로의 군대가 쫓아오자 이스라엘 백성은 또 원망을 쏟아냅니다. 그때 모세의 행동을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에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모세가 이 말을 한 것은 홍해가 갈라지기 전이었습니다. 아직 홍해가 갈라지지도 않았는데 홍해와 애굽 사이에, 애굽 군대 사이에서 죽음을 앞둔 그 절체절명의 위기의 문제가 발생했음에도 불구하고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라고 선포합니다. 아직 홍해가 갈라져 있지 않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모세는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라고 선포합니다. 왜냐하면 모세는 하나님이 자신을 이끄셨다면 이 문제도 반드시 해결해 주실 것이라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백성들에게 선포한 다음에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홍해를 갈라지게 하셨습니다. 죽음을 앞둔 극한 상황이었지만 모세는 하나님을 향한 시선을 떼지 않았습니다. 상황을 보면 그의 시선이 그 문제에, 죽음의 위기에 그 문제에 사로잡힐 만한 상황이었음에도 그는 시선을 문제에 빼앗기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진짜 신앙인의 모습입니다. 문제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그 문제를 보는 우리의 눈이 문제입니다. 문제는 그냥 그 자리에 그대로 있습니다. 그런데 그 문제를 보는 우리 자신이 그 문제에 빠져버리는 것이 진짜 문제인 것입니다. 그래서 문제를 어떻게 대하느냐가 우리의 신앙의 크기를 좌우합니다.
문제 중에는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이겨낼 수 없는 것들이 더 많습니다. 그런 것들이 바로 우리 하나님과 함께 손을 붙잡고 이겨내야 하는 것들입니다. 우리의 인생 속에 문제는 언제나 발생합니다. 건강의 문제, 재정의 문제, 취업의 문제, 그리고 입시와 결혼의 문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그 문제에 빨려 들어가 버리면 나오는 것은 원망과 불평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문제는 언제든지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문제가 다가올 때 그 문제에서 한 발 물러나서 하나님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시야에서 하나님을 떼지 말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문제를 만났을 때 승리의 비결입니다. 이것을 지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손을 붙잡고 반드시 그 문제를 이겨내게 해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 모세가 문제에서 승리한 비결은 기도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과 모세는 물이 없어 기갈에 죽을 것 같은 똑같은 문제를 만났습니다. 똑같은 문제를 만났는데 누구는 원망하고 누구는 기도합니다. 인생의 문제가 생겼을 때 불평과 원망이 생기는 것은 인간으로서 어쩌면 당연한 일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 앞에 우리만 있다면 그렇게 원망하는 것이 맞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자리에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 함께하시는 하나님을 믿는다면 우리의 대답은 다르게 나와야 하는데 원망과 불평을 쏟아낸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우리 문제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 무능력한 분으로 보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을 무능력한 분으로 본다면 아무리 교회에 오래 앉아 있어도 우리의 삶은 결코 바뀌지 않습니다. 우리의 인생도 절대 바뀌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결코 무능력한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아무리 인생에 큰 문제가 다가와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인생의 해답이 완전히 달라지게 돼 있습니다. 이것이 모세가 보여준 반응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문제에 떠밀려 다니지 마시길 바랍니다. 문제에 떠밀려서 원망과 불평의 방으로 들어가 버리면 나오는 것은 원망과 불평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원망과 불평의 방으로 떠밀려 가길 원하시지 않습니다. 그 자리를 굳건히 지키고 하나님을 붙잡길 소망 원하십니다. 겟세마네 동산에 예수님과 제자들이 함께 올라갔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잡으러 사람들이 몰려옵니다. 그 문제가 다가왔을 때 예수님은 기도하셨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어땠습니까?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가 버렸습니다.
문제 앞에서 예수님이 실패한 것처럼 보였지만 그것이 예수님의 성공이었고 승리였습니다. 문제 앞에 답이 없다고 여겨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간 제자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만약 그런 모습이라면 우리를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세워나가길 소망합니다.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갔던 제자들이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 이후로 문제 앞에서 항상 기도하며 두려움 없이 담대히 복음을 전하며 나아갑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기 전보다 환경의 문제는 더 심각해지고 열악해졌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의 모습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주님이, 하나님이 자신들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확신했기에 삶이 변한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이와 같이 변화되길 소망합니다. 문제가 다가올 때 원망과 불평을 쏟아낼 것이 아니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문제가 우리의 인생에 닥쳤을 때 원망과 불평을 쏟아낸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러나 문제가 닥쳤을 때 우리 입에서 터져 나오는 것이 기도라면 우리는 진짜 신앙인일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불평 대신 기도를 토해내는 신앙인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마지막 모세의 승리 비결은 문제가 다가왔을 때 불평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 것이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하나님께서 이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르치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모세가 하나님께 순종하여 나무에 물을 던지자, 나무를 물에 던지자 쓴물이 단물로 바뀌었습니다. 이것은 나무의 특별한 효능 때문에 물이 바뀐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에 모세가 순종했기 때문입니다. 모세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을 때 하나님이 기적 같은 역사를 일으켜 마라의 쓴물을 단물로 바꿔주셨습니다. 물을 바꾼 것은 나무가 아니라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이 쓴물을 단물로 바꿔주셨습니다. 의인은 순종할 것을 찾고 악인은 불평할 것을 찾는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불평 대신 하나님께 순종할 것을 찾으시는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사람이 불평할 거리가 많아서 불평하는 것이 아닙니다. 눈이 불평으로 차 있으면 무엇을 줘도 불평하게 되어 있습니다. 열 개 중에 아홉 개가 좋은 것이고 한 개만 좋은 거, 안 좋은 것이어도 불평하는 사람은 그 한 개를 가지고 불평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한계만 눈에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의인의 눈은 불평 대신 하나님께 감사를 향한 눈이 있는 사람입니다. 나무가 물을 달게 만든 것이 아니라 모세의 순종이 그와 같은 역사를 일으켰습니다. 그 능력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고 모세를 통해 일어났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은 똑같이 역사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는 기적같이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역사하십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기적은 순종하는 사람을 통해 역사하십니다. 그러므로 순종이 기적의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자 하나님의 역사가 이스라엘 가운데 나타났습니다. 나 자신뿐만이 아니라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기적의 통로가 되길 소망합니다. 인생이라는 마라의 쓴물, 고통과 아픔, 그 쓴물을 만났을 때 우리가 하나님을 붙잡고 가면 그 인생의 쓴물은 단물로 바뀝니다. 인생에서 고통을 만날 때 우리가 하나님을 붙잡으면 하나님이 우리를 이끄시사 은혜 가운데로 인도해 주십니다. 그 쓴물을 단물로 바꾸시는 능력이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내 인생의 한가운데로 모실 때 우리의 인생은 변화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멀리 두지 마시고 자신의 인생 한가운데로 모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물이 변하여 단물이 될 줄 믿습니다. 인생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그 쓴물 같은 인생에 대하여 원망과 불평을 늘어놓는 자도 있고, 그 인생을 통째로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하나님과 함께 해결해 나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저희 모두 인생의 문제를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하나님과 함께 해결해가는, 해결해가는 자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으려 합니다. 우리의 인생은 광야길과 같습니다. 그 광야길 인생 중에 마라의 쓴물과 같은 문제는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우리의 인생 속에 여러 가지로 나타날 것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 만나는 모든 문제는 아무리 그 문제가 크다 하더라도 전능하신 하나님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용기를 얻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만나는 모든 문제는 나 혼자 외로이 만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만나는 것이라는 그 사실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홀로 외로이 그 문제에 맞닥뜨리게 하지 않으십니다. 언제나 그 문제에 대하여 우리와 함께 해주십니다. 광야길과 같은 인생의 여정 속에서 만나는 모든 문제들 가운데 전능하신 하나님, 내가 문제에 빠져 들어가지 않게 살피시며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원망과 불평 대신 기도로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모든 어려움들을 넉넉히 이겨내시는 믿음의 승리자가 되시길 소망합니다.